노아의 방주. 아담과 하와의 하와가 에덴 동산에 쫓겨난 뒤에 많은 사람들이 태어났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나쁜 짓을 많이 하며 살았어요. 그 중에 노아라는 사람은 언제나 착하게 살았어요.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했지요. 어느 날 하나님은 노아에게 말했어요. 커다란 방주를 만들어라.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방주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말했어요. 노아가 미쳤고 산꼭대기에 방주를 만들었다니. 노아의 가족이 모두 이상해졌어요. 노아의 가족은 아랑곳하지 않고 열심히 방주를 만들었어요. 여러 날이 지나서 드디어 방주가 완성되었어요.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네 가족과 동물들을 데리고 방주에 들어가라. 착한 동물들은 한 일곱씩, 나머지 동물들은 둘씩 본, 들어 보내라. 동물들은 네 발로 기어거나 깜짝같이 뛰거나 솜새같이 달려 방주에 들어갔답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꽃도 내렸고 집도 높은 산에 모두 물 속에 잠겨 하나도 보이지 않았지요. 드디어 비가 그쳤어요. 온 세상이 물에 잠겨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하지만 방주 안에 노아 가족과 동물들은 안전했지요. 어느 날 노아는 까마귀를 날려보냈어요. 물이 다 빠졌는지 알아보기 위해서였어요. 그런데 까마귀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일주일 뒤 노아는 비둘기를 날려보냈어요. 비둘기는 올리브 잎, 잎사귀를 물고 왔어요. 노아는 기뻐했어요. 올리브 잎이, 잎이 필 정도로 땅이 마른 게 분명해.
노아의 가축은 방주에서 나왔어요. 동물들도 모두 줄, 줄지어 나왔어요. 노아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어요. 하나님은 일곱 비가 무지개 하늘에 일곱 비가 무지개를 띄워 주셨어요.
하늘에, 하늘.
물로 세상에 멸망시 아, 다시는 물로 세상에 멸망시키지 않겠다는 약속의 표시였답니다.